에르도안 터키 대통령 연임 성공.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를 긴장하게 만든 최근의 정치적 사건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터키 대통령 선거 결선 투표가 마무리되어 레제프 타이이프 에르도안 대통령이 세 번째 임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에르도안 대통령은 라이벌인 케말 일드름다로올루와의 치열한 경쟁과 비판에도 불구하고 52.14%의 득표율을 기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살펴보세요. 놀라운 승리. 최근 결선 투표에서 에르도안의 승리는 의미 있는 승리일 뿐만 아니라 그의 지속적인 리더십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20년 동안 집권한 에르도안은 이번 선거에서 역대 가장 강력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1차 투표에서 선두를 달리며 간발의 차이로 완승을 놓쳤을 뿐 그의 통치력이 빛을 발했습니다. 이번 승리는 터키 정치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 야당과 그들의 약속. 야당인 공화인민당의 지도자 케말 키릴다로올루는 터키의 민주주의를 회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민주주의 규범에서 멀어지는 터키의 기울기를 되돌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에르도안의 카리스마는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캠페인 여정. 에르도안의 선거 전략은 독특하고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그는 임금과 연금을 인상하고 전기와 가스 요금의 보조금을 지급하여 경제 위기로 큰 타격을 입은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민족주의 정치인인 시난 오안의 지지를 얻어 유권자 기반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에르도안은 야당에 대한 강력한 수사를 사용하여 분열을 조장하는 캠페인을 주도했습니다. 국제적 영향. 터키의 대선은 단순한 국내 문제가 아닙니다. 나토 회원국 중 두 번째로 큰 군대를 보유한 전략적 요충지로서 이번 선거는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터키는 나토 회원국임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 왔기 때문에 다른 국가들의 관심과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앞으로의 과제. 에르도안의 승리가 그에게 도전이 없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터키의 경제난, 대지진의 여파, 에르도안 통치 하의 민주주의 후퇴는 그가 해결해야 할 문제 중 일부입니다. 에르도안과 그의 동맹국들은 터키의 민주주의 후퇴를 되돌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에르도안이 이러한 과제를 정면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결론적으로 에르도안의 대선 결선 투표 승리는 터키 정치사에서 중요한 순간입니다. 모든 역경을 이겨낸 에르도안의 승리는 그의 리더십의 힘과 지지자들의 신뢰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승리에는 책임이 따르기 마련이며 전 세계는 에르도안이 다양한 도전 속에서 3선 임기를 시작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